거창군은 지난 오월 십삼일 화장시설 건립부지로 남하면 대하리 천이백이십팔의 사십육 번지 일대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화장시설 건립부지 재공모에 신청한 아홉 개 지역 중 남하면 대하리 천이백이십팔의 사십육 번지 일대가 최적의 위치로 선정됐으며 거창읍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 주민 이용이 편리하고 국도 이십사 호선과 인접해 진입도로 개설이 가능한 조건을 갖췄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마침 가정의 달인 오월에 그 결과 접근성이 좋고 민원 요소가 거의 없는 남하면 대하리 천이백이십팔 다시 사십육 번지 일원이 화장시설 건립 대상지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이 화장시설은 친환경적이며 거부감 없는 공원과 같은 추모 공간으로 조성되며 화장로 세 기, 관리사무실, 유족 대기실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지난해부터 우공이 산을 옮기듯 느리지만 꾸준한, 꾸준한 노력의 결실이라 생각합니다. 그동안 화장시설 유치와 관계되는 주민들 간의 우려와 걱정들도 있었습니다.
거창군은 올해 하반기에는 부지에 적합한 건립 기본계획을
사전에 노출된 사소한 문제
여기 지금 문어머리 한 칠십 개를 선정에 관한 사항에 대해 두 가지 정도로 요청밖에 하시고.
수립하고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준공이 되도록 해 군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속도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참 어려운 일.
또한 구인모 군수는 군민들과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전국 최고의 화장시설을 건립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하리 천이백이십팔 다시 사십육 번지 일원이 화장시설 건립 대상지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